사람들은 모두 무언가를 찾고 어딘가를 향하며 살아갑니다. 가슴 설레는 새로운 순간들을 기대하면서 말이죠. 천팔백팔십삼 년 제물포라 불리던 작은 포구의 사람들은 어땠을까요? 그들은 특유의 강인함으로 용기 있게 새로운 시대를 맞이했을 겁니다. 국제 항구도시로 변모하면서 그들은 잠재되어 있던 창의력을 이끌어냅니다. 오래된 것과 새로운 것을 융합해 독특한 문화적 색채를 만드는 특유의 힘을 갖게 되고, 더 많은 사람들이 모여 다채로운 문화를 공유할 수 있도록 세상으로 통하는 모든 길을 열게 되죠. 더 많은 사람들이 모이고 서로 다른 생각을 녹여내 새로움을 창조하는 문화의 용광로. 인천의 오늘을 있게 한 개항문화의 중심, 대한민국의 관문, 인천시 중구의 이야기입니다. 중구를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들, 더 나은 중구를 기대하는 간절한 바람들이 인천의 심장을 넘어 대한민국의 심장이 되리라는 큰 꿈을 꾸게 합니다. 오래된 삶의 터전을 위해 무엇을 더하고 바꿔야 하는지, 세계가 부러워할 국제도시엔 어떤 가치를 담아야 하는지, 그렇게 글로벌 물류의 중심, 세계 속의 해양 레저 관광도시를 꿈꾸며 대한민국의 성장을 이끄는 힘찬 동력이 되어갑니다. 평화와 공존의 시대, 더 많은 세계가 대한민국으로 모이고 제일 처음 인천시 중구를 만나 특유의 저력과 활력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개항문화의 중심에서 미래의 중심으로 우리는 끊임없이 나아갈 것입니다. 인천의 심장, 대한민국의 시작. 인천광역시 중구.